여러분, 배드민턴 좀 아시나요? 아니, 솔직히 몰라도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냥 스포츠 드라마 그 자체거든요. 십사 승 십사 패. 딱 이 숫자만 들어도 소름 돋지 않나요? 서로 한 번도 압도하지 못한 완벽한 라이벌 구도. 마블 영화도 이렇게 각본 못 씁니다. 안세영 vs 천위페이. 이 두 사람의 말레이시아 오픈 준결승 대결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빅매치였어요. 근데 이게 경기 하루 전날 밤에 갑자기 무산돼버렸습니다. 어? 왜? 무슨 일이야? 네, 저도 그랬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와 함께 이 대결이 왜 그렇게 중요했는지 십 분 안에 싹 다 풀어드릴게요. 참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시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일단 배경 지식부터 깔고 가죠. 안세영, 이 이름 들어보셨죠? 이천이십오 년 단일 시즌 최다승 십일 승에 승률 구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미친 기록을 세운 한국 여자 배드민턴의 절대 강자입니다. 말레이시아 오픈만 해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연속 우승. 이번에 삼 연패를 노리고 있었어요. 거의 자기 집 안방 드나들듯이 우승하는 수준이었죠. 그런데 이 안세영한테도 천적이 있었으니 바로 중국의 천위페이입니다. 십사 승 십사 패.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록인지 아세요? 보통 톱 선수들은 특정 상대한테는 압도적이잖아요. 근데 이 두 선수는 만나면 진짜 칼같이 반반씩 이기는 거예요. 말레이시아 현지 언론 뉴 스트레이트 타임즈는 이 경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말레이시아에서 펼쳐지는 거인들의 충돌. 와, 제목 좀 간지나게 뽑네요. 근데 과장이 아니에요. 천위페이는 이천이십사 년 안세영이 당한 사 패 중에서 무려 이 패를 안긴 선수거든요. 안세영한테는 진짜 호적수인 거죠. 자, 상황을 정리해볼게요. 일월 십일 오전 십일 시. 장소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악시아타 아레나. 경기 비더블유에프 말레이시아 오픈 준결승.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됐어요. 팬들은 티켓 끊고 전 세계는 생중계 준비하고 두 선수 모두 컨디션 조절하면서 경기만 기다리고 있었죠. 특히 천위페이는 팔 강에서 태국의 라차녹 인타논을 이긴 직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십 점 만점 기준으로 팔에서 구 점의 컨디션을 보여준다면 기회가 있을 것. 난 지난해 안세영을 두 번 이겼다. 뭐? 이거 완전 도발 아닙니까? 자신감 뿜뿜이에요. 안세영도 마찬가지였어요. 삼십이 강에서 좀 고전했지만 십육 강과 팔 강에서는 이 대 영으로 완승하면서 준결승에 올라왔죠. 두 선수 다 준비 완료. 팬들도 준비 완료. 전 세계가 이 한 경기를 보기 위해 숨죽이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일월 구일 밤 십일 시경 세계 배드민턴 연맹 비더블유에프 홈페이지에 공지 하나가 떴어요. 천위페이 준결승 기권. 뭐? 경기 하루 전날 밤이에요. 거의 디데이인데 갑자기 기권이라니.
이게 얼마나 충격적이었냐면 이번 말레이시아 오픈 여자 단식은 진짜 기권 러시였거든요. 세계 십 위 심유진 일 회전에서 발목 부상으로 기권. 세계 오 위 한해 십육 강 앞두고 기권. 세계 삼 위 야마구치 아카네 팔 강 첫 게임 내주고 기권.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해가 됐어요. 경기 중에 부상을 당했거나 컨디션이 안 좋았거나. 근데 천위페이는요? 삼십이 강부터 팔 강까지 모든 경기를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 완전 승승장구하고 있었단 말이죠. 어? 멀쩡한데? 모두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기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힌트는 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천위페이는 중국 전국 체육대회 결승에서 왕즈이한테 졌는데요. 그 경기 직후에 발바닥이 심하게 벗겨지는 부상을 입었대요. 얼마나 심했냐고요? 휠체어 타고 다닐 정도였답니다. 발바닥 물집이요. 배드민턴 선수한테 발은 생명이잖아요. 그게 그렇게 망가졌던 거예요. 이후에 쉬면서 회복했고 이번 대회에서도 잘 뛰는 것처럼 보였지만 아무래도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중국 언론은 지난해부터 무리한 일정을 소화한 천위페이의 부상이 재발한 것이라고 분석했어요. 생각해보면 삼십이 강, 십육 강, 팔 강을 연달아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몸의 부담이 계속 쌓였겠죠. 그리고 준결승 상대는 십사 승 십사 패로 팽팽한 안세영. 여기서 무리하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다는 판단을 한 거예요. 프로 선수로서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을 겁니다. 세기의 대결을 포기한다는 게. 이 소식을 들은 안세영의 반응이 정말 멋있었어요. 본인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렸거든요. 천위페이 선수 부상 때문에 경기를 기권하게 됐다는 소식을 들어 너무 아쉽습니다. 저와 그리고 팬분들 모두 선수와의 경기를 무척 고대하고 있었기에 더 속상하게 느껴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회복이 우선이죠. 얼른 회복해서 다시 코트에서 같이 뛸 순간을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스포츠맨십 아닙니까? 부전승으로 결승 올라가서 좋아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상대방 건강을 먼저 걱정하는 모습. 이게 진짜 챔피언의 마인드죠. 라이벌이지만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 이런 게 스포츠의 아름다움이에요. 자, 이야기를 정리해볼까요? 안세영은 일월 십일일 결승에서 세계 랭킹 이 위 왕즈이와 맞붙게 됩니다. 이 년 연속 결승 대결이에요. 말레이시아 오픈 삼 연패를 노리는 안세영. 하루 푹 쉬고 컨디션 회복한 상태로 결승에 나서게 됐죠. 천위페이와의 대결은 무산됐지만 이 두 선수는 분명 다시 만날 겁니다. 십사 승 십사 패라는 완벽한 밸런스를 깨뜨리기 위해서라도 말이죠. 그리고 그때는 둘 다 완벽한 컨디션에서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가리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아요는 안세영의 스매싱만큼 강하게, 구독은 천위페이의 회복만큼 빠르게, 알림 설정은 배드민턴 셔틀콕보다 정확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스포츠 썰로 찾아올게요. 안녕.